고니시 유키나가는 가토 기요마사와 함께 임진왜란에 참전한 일본 장수 중에서 우리나라에 가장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임진왜란에서는 선봉장이었고 부산포부터 평양까지 밀고 올라가며 주요 전투를 모두 거친 일군 사령관이라 매우 비중있게 다뤄집니다. 하지만 일본 내에서는 비중 있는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오사카 지역 상인 출신으로 약재상을 했었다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시종으로 있었기 때문에 원래부터 사무라이도 아니었고 영주 출신도 아니었습니다. 히데요시가 자신의 정권을 떠받칠 세력으로 육성하던 규슈 지역의 젊은 다이묘로 임진왜란이 시작했을 당시 30대 초반의 나이였습니다. 고니시와 사이가 나쁜 가토 기요마사는 고니시를 약장수라고 자주 놀렸습니다. 군사작전 회의 때 가토는 한양 약각의 거리를 가리키며 고니시는 여기나 공격하지 그래 라고 말하자 고니시는 참으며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말을 하자 과연 약장수다운 말이다 라며 노골적으로 비웃자 고니시가 칼을 뽑아들기도 했습니다. 고니시 유키나가는 독실한 카톨릭 신자였고 휘하 병사들 다수도 천주교 신자였습니다. 고니시의 부하이자 사위인 대마도주 소 요시토시에게도 카톨릭을 믿으라고 권해서 세례를 받게 했고 고니시의 손자는 훗날 신부가 되기도 했습니다. 고니시와 가토는 처음부터 사이가 나빴던 것은 아니었는데 가토가 자신 영지 내 카톨릭 신자들을 박해하면서 카톨릭 신자들이 고니시 영지로 도망치자 이들 처우 문제로 고니시와 수시로 다투게 되면서 점점 사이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히데요시가 조선과의 전쟁을 발표하자 고니시 유키나가는 원래 강하게 반대했는데 사위가 대마도주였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면 대마도뿐만 아니라 규슈 지역도 교역이 끊어지면서 막대한 경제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카톨릭 신자였기 때문에 전쟁에 크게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워낙 강하게 전쟁을 밀어붙이자 자진해서 선봉장이 되었습니다. 부산포 전투를 시작으로 한양까지 그야말로 천리행군을 이어갔는데 고니시 유키나가의 18,000명에 이르는 보병부대는 400km가 넘는 길을 계속 전투를 벌이며 걸어서 20일 만에 돌파하여 라이벌이었던 가토 기요마사에게 보란듯이 한성을 가장 먼저 점령하고 평양까지 북상했습니다. 그러나 선조가 의주까지 피난을 가고 고니시 유키나가가 뒤쫓는 신세가 되면서 보급선이 길어지고 군사들은 매우 피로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고니시는 이제 우리 수군 10만이 서해로부터 오게 되는데 대왕의 행차는 어디로 가십니까? 라는 도발적인 서찰을 보냈습니다. 애초 일본군의 전술은 육군과 수군이 병행하는 수륙합동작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일본 육군이 빠르게 조선의 주요 거점을 점령하면 거기에 맞춰 수군이 손실된 병력과 식량을 보급해줘야 했으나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으로 인해 일본 수군은 완전히 괴멸되고 말았습니다.
류성룡은 한산도 해전으로 왜군의 한파를 꺾었기 때문에 비록 고니시 유키나가가 평양을 점령했어도 군세가 외로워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였다 라고 했습니다. 이에 더해 조선 각지에서 군세를 수습한 조선 육군과 의병의 승리와 명나라까지 개입하자 고니시 유키나가는 평양성에서 일단 진격을 멈추고 적당히 명나라와 협상에 나서고자 했습니다. 명나라는 일본의 완전 철군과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조선 8도 중 남쪽 사도와 명나라 황녀를 덴노의 후궁으로 삼겠다고 주장하는 일본 사이에서 강화가 가능할 리 없었습니다. 그러자 고니시는 명나라의 국제 사기꾼인 심유경과 함께 열심히 교섭을 하면서 명나라, 조선, 일본 3개국 정상을 동시에 속이는 사상 초유의 사기극을 펼칩니다. 명에는 모든 요구 조건을 수락하는 대신 히데요시를 일본 왕으로 책봉한다는 조서를 받았고, 일본에는 명이 마치 일본을 인정한 듯 사기를 쳤습니다. 이는 히데요시가 문맹이라는 한가닥 희망을 가지고 벌인 대사기극이었으나 결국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눈치챈 히데요시에게 걸려 모두 들통나버리게 됩니다. 심유경은 명나라 조정에서 차명에 처해졌고, 고니시는 히데요시의 측근 마에다 토시이에와 요도도노의 간청으로 가까스로 살아남게 됩니다. 하지만 이건 야사일 뿐이고 명나라 정복을 꿈꾸는 히데요시를 속이고 고니시가 심유경과 비밀리에 협상을 진행시켰다는 기존의 통설은 최근 연구에서 부정되고 있습니다. 고니시의 인생을 관찰하면 주군의 뜻을 어기는 타입의 인간이 아닐 뿐더러 정말 고니시가 히데요시를 속인 것이 협상 파탄의 원인이라면 고니시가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고 정유재란에서 다시 참전했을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히데요시는 모든 사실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고니시가 살 수 있었습니다. 조선의 저항이 예상보다 거세고 명나라의 참전이 예상보다 빨랐기 때문에 히데요시는 명나라 정복이라는 전쟁 초기의 목적을 변경하게 됩니다. 명나라가 일본을 대등한 협상 대상으로 인정하게 만들고 일본군이 정복한 한반도 남부 4개 도의 실효지배를 인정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책임을 조선 측에 돌려서 조선이 명나라와 일본 간을 이간질해서 전쟁이 발발했으며 조선이 사과의 뜻으로 왕자나 고위관료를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침략한다는 명분을 내세우게 됩니다. 이후 고니시는 평소 원수 같은 가토 기요마사를 조선의 손을 빌어 처리하고자 가토의 상륙 정보를 조선 조정에 흘리는데 이는 상상 이상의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고니시는 가토가 바다를 건너서 온다니까 빨리 처리하라. 이 사실은 절대 비밀로 지켜야 한다. 내가 가토를 제거하려고 하는 걸 태합이 알면 내가 무사하지 못하니까 내가 가토에게 직접 손을 댈 수 없기 때문에 너네에게 부탁하는 것이다.
이런 정보가 한양에 도착했던 날짜는 1월 19일인데 이미 가토 기요마사가 부산에 도착한 뒤였습니다. 이순신은 1월 10일에 이미 가토 기요마사가 가덕도에 와 있다는 사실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가토 기요마사가 바다를 건너온 상황에서 가토가 바다를 건너오기 전에 막아야 한다는 정보를 흘린 것이었습니다. 이순신은 가토 기요마사가 이미 도착했다고 알렸지만 조정에서는 비록 가토가 이미 상륙했지만 어쨌든 해상으로 압박을 주면 다른 부대는 함부로 못 건널 것이라며 부산포 공격을 지시했고, 이순신은 충실히 임무를 수행해 부산포 일대를 공격했습니다. 이때 원균은 부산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았으면서 1월 21일 이순신이어서 가토 기요마사를 잡지 못한 것이고 저에게 기회가 왔다면 잡을 수 있었습니다라고 장계를 올립니다. 선조는 갑자기 그때가 하늘이 준 기회였는데 이순신은 가토 기요마사를 왜 안 잡았나 라며 광분을 했고, 이순신은 삼도수군 통제사에서 파직당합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뒤를 이은 원균이 이끄는 조선수군은 전멸당하게 됩니다. 고니시는 이렇게 조선 사람들조차 가토 기요마사와 원수지간이라는 것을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인 것을 이용했습니다. 이걸로 이순신을 처리하면 대성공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눈에 가시인 가토를 죽일 수 있으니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에서 진행했다는 말과, 고니시가 우리들 사이가 나쁘다는 걸 잘 이용하면 이순신을 처리할 수 있다. 어차피 실패해도 가토 당신이 손해볼 일은 없으니까 한번 해보자라며 모략을 협의하였다는 말도 있습니다. 어쨌든 고니시 유키나가는 큰 공을 세웠고 정유재란에 참전했습니다. 가토 기요마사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울산성 전투에서 고니시 유키나가에게 지원을 요청했지만 고니시는 조선과의 화친을 위해서 가토의 지원 요청을 일부러 묵살하면서 둘의 사이는 돌이킬 수 없는 최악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미 전쟁의 승부는 기운 이후였고 히데요시가 1598년 11월에 죽으면서 전쟁은 끝났고 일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히데요시가 일본을 통일한 후 지방 다이묘들을 견제하기 위해 히데요시 직신들을 각 지방에 골고루 분배했는데, 특히 규슈는 규슈 전체를 통일하려고 했던 강력한 시마즈 가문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직신들 중에서도 제일 능력 있는 가토 기요마사와 구로다 간베, 고니시 유키나가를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가토와 고니시의 영지는 남북으로 붙어 있었습니다. 히데요시가 일본을 거머쥔 것은 사실이지만 도요토미 가문의 입지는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히데요시 본인이 아무리 태양의 아들이라고 말을 한들 출신은 미천했고 히데요시를 받쳐줄 힘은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히데요시는 일본을 정복해 가신들에게 영지를 뿌려주고 그 정상에 본인이 군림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다만 히데요시가 죽고 나자 측근들이 뿔뿔이 흩어지면서 문제가 심각해졌는데, 대표적으로 히데요시가 자신의 어린 친아들에게 일본을 물려주기 위해 후계자로 삼았던 누이의 아들 도요토미 히데쓰구를 죽인 사건으로 인해 히데쓰구를 지지하던 자들은 죄다 도쿠가와로 넘어갔고, 칠봉창과 이시다 미쓰나리가 대립하면서 칠봉창도 대부분 도쿠가와 편을 들게 되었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후쿠시마 마사노리, 가토 기요마사 등 오와리 출신들의 다이묘들을 포섭하기 시작했고, 이시다 미쓰나리는 거대 가문들을 규합했습니다. 도요토미가 내부의 권력투쟁은 더욱 심해졌는데, 둘 사이에서 중재를 할 수 있는 무게감을 가진 마에다 토시이에가 죽어 사라지자 분쟁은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결국 이시다 미쓰나리를 중심으로 한 서군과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중심으로 한 동군 간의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둘 다 도요토미 가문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거병합니다. 이렇게 승자는 일본을 지배하는 권한이 주어지지만 패자에게는 죽음과 가문의 몰락이 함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 편으로 돌아선 가토와는 달리 서군 편에 섰던 고니시는 그나마 열심히 싸운 몇 안 되는 서군 다이묘였지만 임진왜란으로 휘하 병력의 대부분을 날려버린 상태였고 7,000명 정도를 데리고 참전했습니다. 하지만 서군이 패배하여 전장을 이탈한 지 4일 만에 도쿠가와 이에야스 부하들에게 붙잡혀 처형되게 됩니다. 고니시 유키나가는 카톨릭 신자라 할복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조리돌림을 당하는 온갖 수모를 겪은 후에 참수되었습니다. 참수 시 불교의 승려가 고니시 머리 위에 불경을 얹고 염불을 했는데, 고니시가 나는 기리시탄이다. 어디 불교의 것을 나에게 들이대느냐 하고는 예수 마리아를 외치며 죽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때 가토 기요마사는 규슈에서 신나게 고니시 영지를 공격했고, 성을 지키고 있던 고니시의 동생은 고니시 처형 소식에 할복했습니다. 그렇게 고니시의 영지는 가토 기요마사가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장인어른을 따라 서군에 참전했던 대마도주 소요시토시는 장인어른이 참수형에 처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처벌도 받지 않고 영지 몰수도 없었는데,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조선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당시 일본에서 가장 조선을 잘 알고 교섭 경험이 있는 집단을 살려둔 것입니다. 고니시의 딸은 이혼당하여 갓 낳은 아들과 함께 쫓겨났으며, 아들은 나중에 모리 가문에 의해 살해되면서 고니시의 가문은 멸문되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